애들이 깜짝 놀란 거야. 그런 곳을 처음 본 거지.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한 거야, 애들이. 와, 이게 뭐야? 우와, 우와 이러면서 막 여기가 뭐야 이래가지고 막 야, 개쩐다 이러면서 막. 어제 경기 이기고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애들이랑 아, 야, 오늘 이겼으니까 야, 씨, 하룻밤 자고 가자 이래가지고 저희가 원래 자주 가는 데가 있어요. 우리 애들이랑 같이 그 자주 가는 그 숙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숙소로 가려고 했는데 방이 없다는 거야. 원래 거기 방 한 큰 거 두 개 잡으면은 한 30만 원 정도? 그 정도 40만 원? 그 정도면 이제 두세 개 잡는단 말이야. 두 개 정도 잡나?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방이 없대. 그래서 내가 뭐야, 씨발, 방이 왜 없어? 이랬는데 8.15 광복절 전날인 거예요. 다 그냥 모텔이 꽉 찬 거예요. 뭐 모텔이 아니지. 뭐 호텔 같은 데도. 그래가지고 아, 씨발, 이거 어떡하냐 이래가지고 갈 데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떡하지 해가지고 역시 비싼 데는 남아있더라고. 그래서 저기 송도, 아, 이미 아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딘지 얘기 드릴게요. 송도 오크우드에 좀 큰 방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이제 합숙을 하게 되면 월세가 하루에 나갈 수 있는 그런 금액, 정말 큰 금액이, 그러니까 좀 큰 곳이 있는데 거기를 갔는데 애들이 깜짝 놀란 거야. 그런 곳을 처음 본 거지. 그래가지고 거기는 학살이는 가봤어요. 우리 니아 형이랑 저랑 그 재홍이랑 이태준이랑 그 저희 BJ 리그 때 우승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우승하고 갔었거든, 사실. 그래서 학살이는 가봤단 말이야. 그래서 학살이는 딱 팔짱을 끼고 가더라고. 자긴 가봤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데 다른 애들을 이제 처음 봐가지고 너무 신기한 거야, 애들이. 와, 이게 뭐야? 우와, 우와 이러면서 막 여기가 뭐야 이래가지고 막 야, 개쩐다 이러면서 막 충이도 막 나 살면서 이런 데 처음 와봐 이러면서 막 머리 막 눈 땡그래져가지고. 그래서 그걸 또 여러분들 저희가 영상 캠코더로 영상에 남겨놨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로 <laughs> 올려드릴게요. 진짜 완전 귀여워. 러너웨이 애들이 우르르르 몰려가지고 방 하나씩 들어가면서 막 우와 이건 뭐야 막 이러면서 막 또 여러분들 썰을 약간 풀어주자면 저희가 사실 메타아테나가 저희를 고르면서 그런 말을 했잖아요. 합숙을 안 해서 약해 보여서 골랐다. 또 거기에 발끈해가지고 애들 연습 때마다 제가 막 압박을 넣었거든요. 야, 언제까지 그런 소리 들으면서 살 거야 이러면서 이번 판 이겨야 우리는 합숙을 할 수 있어 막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제가 압박을 넣었거든요. 연습할 때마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도 다행히 1승을 가져와서 아니 찌발렸죠 그러시는데 솔직하게 제가 바라본 심정으로서 말씀드리자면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그렇다는 건 겨우 이겼어. 솔직히 말해서 일리오스 때도 진짜 왜 이겼는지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서 파르시 싸움 다 졌는데 <laughs> 왜 이겼는지 모르겠고, 또 왕의 길에서도 공격 때 둠피스트한테 개쳐맞다가 솔직히 그거 못 미는 거 아닌가 했는데 상대가 어떻게 보면 실수도 하긴 했죠. 물론 짜누가 뭐 라인을 비비는 라인을 밀었다고는 하는데 사실 라인 혼자 거점을 이렇게 봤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실수니까, 그죠? 그 중요한 상황에서. 그리고 두 번째 거점 C9은 사실 상대 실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그냥 우리 팀이 잘했어요. 그건 내가 인정해. 왜냐면 용검으로 어그로 끌고 다 끌었고, 또 콕스는 그때 아마 초월을 켰을 거예요. 그래서 초월을 켰기 때문에 상대는 비빌 수가 없었어. 그거는 애초에. 그거는 뭐 다 애들이 잘한 것 같고, 솔직히 A 거점 C9 그거는 이제 상대가 실수를 했고, 세 번째 경기는 아누비스 같은 경우는 1경기, 2경기에서 오는 멘탈 타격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메타가 원래 실력을 못 발휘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제가 냉정하게 말해서 제가 봤을 때는 좀 메타가 좀 멘탈이 좀 나간 게 아닌가, 멘탈이 좀 흔들렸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어요. 예, 자기의 플레이를 못한 그런 느낌이 조금 있더라고. 여튼 그래서 뭐 되게 뭐 잘 됐어요. 근데 전 솔직히 지금보다 더 중요한 게 이제 다음 경기가 루나틱하이기 때문에 <laughs> 정말 또 승산이 많이 적은 루나틱하이라서 솔직히 좀 많이 불안하죠. 그래서 금요일 경기, 금요일 날 이제 루나틱하이 vs MVP 스페이스 그 두 팀 이제 저희가 남았잖아요. 그래서 그 경기를 정말 두 눈 부릅뜨고 여러분들과 같이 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도 저는 루나틱하이를 첫 경기 안 만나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루나틱하이 첫 경기에 만났으면 분석할 것도 없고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 경기 분석할 영상이 좀 있어서, 예, 두 번째 경기가 좀 낫지 않나, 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MVP도 무시해서는 안 돼요. MVP도 지금 뭐 메타를 이겼다고 해서 MVP도 무조건 이겨서 뭐 8강에 진출한다 확정을 지으면 안 돼요. 저는 MVP도 충분히 잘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저는 우리 조가 우리 팀 빼고 죽음의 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썰 알려드리자면, 콕스가 자기 배그한 걸로 어떤 사람이 몰아가가지고 글 올린 것 때문에 빡쳐가지고 거기에 댓글 달았잖아요. 근데 거기에 보면은, 얘는 억울한 거지. 자기는 배그 안 했는데 배그 했다고 우기니까. 그래서 족같으면, 그렇게 족같으시면 우리 밴하지 마세요 이랬잖아. 근데 왜 그게 내가 너 왜 그런 식으로 말을 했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얘가 인벤 아이디가 원래 착하게 살잔가 그랬는데 그거 바꿨더라고. 다른 닉네임을 바꿔가지고 자기인 거를 못 알아볼 것 같았대. 처음에는 착하게 썼대. 그래서 댓글 등록하려다가 아, 근데 이러면은 나인 거 못 알아보고 이래서 어그로 끌려고 하는 사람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지식대로 썼다는 거야. <laughs> 와, 근데 진짜 말은 더럽게 잘해요. 존나 논리정연하게 해요.
근데 이제 원래 보면요, 콕스가 자기 잘못에 대해서 누가 얘기했을 때 콕스가 아무 말 없으면 지 잘못 맞고요. 저렇게 나대 막 빠딱빠딱 이렇게 빠딱빠딱 거리면은 지 잘못 없는 건데, 쟤는 확실히 지가 잘못하면 조용하거든요. 그냥 조용히 닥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억울할 만했어 그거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어제 경기에서 또 사실 콕스가 정말 잘해줬잖아요. 어제 경기 보면은 솔직히 콕스가 저는 서브 힐 차이가 매우 많이 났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파라는 아니 인정을 하던데? 인정을 하더라 자기가. 콕스가 뭐라 하냐면 뒤에 범퍼가 이제 메르시를 꽂고 있잖아요. 근데 범퍼가 그랬대. 아니 콕스 형, 형 평상시랑 왜 이렇게 다르게 왜 아무것도 못해? 그랬더니 그 얘기를 듣고 콕스가 하는 말이, 아니 형 어제 범퍼가 뒤에서 메르시로 빨대 꽂으면서 한마디 하더라고. 형 왜 이렇게 아무것도 못해? 그래서 사실 그 말 듣고 완전 찔렸잖아요. 이 새끼 어떻게 알았는지 막 이러면서, 평소 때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던데 어제는 어떻게 그렇게 잘 알든지 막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자기가 팩폭당했다고 그러던데. 잠깐만. 전 그래서 어제 대회 끝나고 참 재밌었어요. 저희가 또 어제 그 감자탕집, 아니 어제 또 웃긴 게 감자탕집 가서 감자탕을 먹고 저희가 그 오크우드 호텔로 이제 가는데 가까워서 걸어갔거든요. 저희가 차가 부족해서 얼마 안 걸려, 한 300m 되는데 걸어갔는데 그 건물에 무역센터가 있어요. 오크우드 센터에 무역센터가 있는데 잘못 들어간 거야. 오크우드 입구로 들어가야 되는데 무역센터 입구로 들어가서 포스코 무역센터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가지고 저기 여기 오크우드 아니에요? 그랬더니 거기 경비 아저씨가, 아 경비 아저씨 아니, 젊었어. 보안하시는 분이 갑자기, 예, 여기 무역센 러너님! 예, 바로 그냥, 예, 여기 무역센 러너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예, 사진 한번 찍어, 아, 예, 예, 그래서 사진 찍고 있는데 갑자기 애들이, 와우, 갤럭시 스타! 이러면서 또 이제 학살이가, 러너 형님, 클래스! 갤럭시 스타! 이러면서 막, 또 그러다가 단체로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그래서, 예, 찍어도 돼요. 이래가지고 사진 찍고 나왔죠. <laughs> 어떻게 보면 그분은 정말 놀랬을 거야. 원래 우리가 무역센터로 가려고 한 게 아니고 오크우드로 가려고 했는데 잘못해서 무역센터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 들어오더니 러너웨이 티 입고 다 같이 핑크색 티 입고 갑자기 우르르 들어와. <laughs> 아마 놀랬을 겁니다. 예. 아, 그거 맞아요. 인벤에 올라갔다면서요? <laughs> 이거 봐요. 무역센터. <laughs> 잘못 찾아 들어가가지고 <laughs> 들어갔는데 거기 보안한 그 하시는 분이 팬이어가지고, 예. 또 이 카이저에 이거 들고 있는 거를 빠따로 또 교체를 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네, 그것도 이따 찾아드릴게요. 네. 그리고 또 나가는 모습까지, 네, 찍어주시고. <laughs> 야! 야! 와, 와, 싱크로율 봐라. 와, 카이저. <laughs> 이러고 있어. 야, 자연스러워. 한 대 칠 것 같다, 진짜로. 야. <laughs> 아, 웃기네, 또. 야. 아, 이게 원본이구나. 아, 이게 원본이고, 이게 자른 거구나. 이게 자른 거네. 예. 예, 맞네요. 여러분들 원래 빠따 들고 있는데 너무 괴팍하니까 그 빠따를 빼고 여기에 그 응원, 그 뭐야, 안마봉을 들었네요. 예. 그렇게 된 거네. 지금 보니까. 아, 충이 뒤에 있었어요? 발만 나왔어? 이거 뒤에 충이야? 그런가 보네. <laughs> 아, 와, 진짜 이거 싱크로율 쩐다. 아, 이거 저장해놓고 싶다.
캠프 썩기 구독!